음, 음, 아이고 예뻐라.
아빠 뽀뽀?
뽀뽀, 아빠 뽀뽀, 뽀뽀. 음, 엄마, 엄마, 아빠가 뽀뽀했어. 뽀뽀,
빠빠?
응,
안 돼, 안 돼.
뽀뽀, 응, 뽀뽀.
오빠 이쪽에서 찍으니까 어둡긴 하다. 그쪽에서 찍어야겠는데? 어두워?
이 불이 어두워.
어, 아닌데. 나 이불에서 많이 찍었었는데. 아, 사진이었나?
사진이 밝고.
아, 그래서 그런가 보다.
여보 이거를 세로 세로 찍다 가로로 찍고 이렇게 했네.